멍 잡고 계시죠? 멍 잡지 마십시오. 출발합시다. 시작합시다. 생각하셨죠? 자, 별거 없어요.
204, 204, 204.
그렇잖아요. 204, 204 이렇게 가지 않겠어요? 이렇게? 얘가 이런 거다? 1 집어넣으면 3의 1승분의 a의 1, 2. 2 집어넣으면 3의 제곱분의 빵. 3을 집어넣으면 3의 세제곱분의 4, 2, 0, 4. 됐죠? 또요. 3의 4제곱. 이게 얼마야? 2. 어려워요? 3의 5승분의 빵. 3의 6승분의 4. 이랬을 거 아니야? 그렇잖아. 이걸 하라는 소리예요. 기출문제도 있습니다. 나열하는 거. 그러면 얘가 0이 들어오는 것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. 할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를 주목해서 보세요. 분자가 2짜리인 놈 이렇게 갈 테고, 분자가 4짜리인 놈 갈 테고, 아, 이 두 가지를 봐야 되겠구나, 그런 생각 들죠. 둘 다 수렴할 거니까. 무한등비급수의 합이 수렴할 거니까 노란색부터 하러 갑니다. 얘는 여기다가 3의 세제곱분의 1을 곱하면 얘가 나와요. 3의 세제곱분의 1. 그러니까 1 빼기 공비 27분의 1을 곱하면 된다는 소리죠. 3의 세제곱분의 1이니까 분의 첫 번째 항 3분의 2 라고 계산하시면 되겠고, 노란색도 수렴하고 파란색도 수렴하니까요. 시그마 이제 두 개 더 하시면 되는 거잖아. 파란색 하러 갑니다. 얘도 마찬가지야. 3의 세제곱분의 1을 곱하면 돼. 1 빼기 공비 27분의 1 분의 첫 번째 항, 얘는 이게 첫 번째 항입니다. 27분의 4 이렇게 되겠죠. 할 수 있어요? 교과서 무시하지 않습니다. 기출문제 유형입니다. 이거는. 얘는 분모 문제 27 곱할까요? 27 곱하면 26분의 18 이렇게 되겠고, 더하기죠. 그 다음 너는 27분의 26, 27분의 4니까 26분의 4가 되고. 됐어요? 그렇잖아? 오케이. 자, 해보면 26분의 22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2로 약분해야죠. 13, 13분의 11 이라고 하시면 되겠고. 삼별합니다. 이거 니네가 멍했던 그 기억을 잘 기억하세요. 시그마 문제가 나올 때 문제를 처리하는 요령, 미분에 나오거나 어디에 나오거나 일단 나열 먼저 해봅니다. 나열 해보고 나서 아, 규칙성이 뭐지? 판단하러 갑니다.
16번은 짝수항만.
네, 짝수 한번 해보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. 이게 짝수 한번 해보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반항이 뭔지를 알아야 짝수 번째 항이 어떻게 생겼지를 알잖아.
1 마이너스 3분의 1 n 2제곱.
그러니까 얘가 수열합이 나와 있긴 나와 있어요. 근데 얘가 일반항의 모습이 아니라 이게 SN이거든. 그렇잖아.
아, 그럼 맨날 A, A, N 빼기 A, N 마이너스 1로 해야 돼요?
SN이잖아. 그죠? 뭐 그런 거죠. SN이 1 빼기 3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돼요. 조금 센 애들은 이걸 딱 보면 아, 이 새끼 이거 등비수열의 합인 것 같은데 이런 게 보여요?
네.
보여요. 일단 봅시다. 조심해라 근데. 조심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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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을 일단 구해야죠. AN을 구하러 가요. AN은 SN에서 SN-1 이 문제를 중간을 풀다가 3개로 바뀔지 3배리가 될지 2배리가 될지 봐야 됩니다. 얘는 항상 2보다 크거나 같아. 이 조심해야 되는 게 수열의 극한에서는 첫 번째 항부터 성립되는 수열인지 두 번째 항부터 성립되는 수열인지가 별로 안 중요해. 무한번째 항이 뭐로 찍히느냐가 중요한 거지 첫 번째 항이 같으냐 다르냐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급수는 얘기가 달라. 1에서 출발을 해서 가는 놈이 있고 3으로 출발해서 가는 놈이 있다면 두 개는 합이 다를 거잖아. 그래서 무한급수의 합을 묻는 문제에서 이렇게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확인해야 돼. 따라해봐. 반드시 확인한다. 다시 반드시 확인한다. 오케이. 이 작업이 필요해. 급수였을 때는 그렇다는 소리야. 극한일 땐 괜찮아. 점수가 덜 깎아 그때는. 해. 너는 1 빼기 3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되고 빼기 항번 하나 줄였죠. 1 빼기 3분의 1의 n-1승이 돼요. 이렇게 1은 사라집니다. 여기 1 있고요. 여기 1 사라졌어요. 너는 마이너스 3분의 1의 n제곱 플러스 3분의 1의 n-1승 여기까지 된 것 같은데. 따라왔어요? 1 살려, 1 이제 죽였고요. 정리만 했어요. 항상 이렇게 복잡한 식이 나오면 공통인수를 묶기로 하지 않았니? 묶기로 했습니다. 3분의 1에다가 n-1승으로 묶었어. 그러면 여기는 1이야. 보이죠? 1이니까 1이 되고 빼기 이 새끼는 3분의 1이야. 이렇게 됐어요? 그렇잖아. 이렇게 곱하면 3분의 1 n-1승이고요. 이렇게 곱하면 이 새끼 되는 거잖아. 되죠? 오케이. 따라서 AN을 구했습니다. AN이 여기 3분의 2니까 3분의 2에다가 3분의 1에 n-1승 이렇게 됐고요. 조심해라! n은 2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는 얘가 된대.
이게 된대. 내가 보자마자 그랬죠? 등비수열의 합이었을 거라고. 됐어요? 이제 체크하러 가야 돼. 체크하러 가야 돼. 이 일반항이 첫 번째 항부터 얘가 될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체크하러 가야 돼. 체크하는 방법은 이쪽 봐! 너 1번식, 너 2번식. 혹시 이거 서술형이랑 안 돼 있니?
아니요.
안 돼 있니? 우리는 써. 따라해봐. 서술형. 씁니다. 1번식에서 하러 갑니다. 1번식에서 지금 보시면 S의 1을 구할 수 있잖아. S의 1. S의 1은 반드시 A1이거든. S의 1은 A1이야. 따라해봐. S의 1, A의 1.
SA A
S1은 반드시 A1이야. 반드시 A1이거든. 1을 여기다 집어넣었어. 1을 집어넣게 되면 1 빼기 3분의 1, 3분의 2라는 소리예요. 첫 번째 항은 반드시 얘라는 얘기야. 반드시 얘라는 얘기인데, 그러면 위에서 구한 이 일반항에서 두 번째 항부터 성립되는 놈입니다만 1을 집어넣었을 때 3분의 2가 만약에 나왔잖니? 그러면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써도 되는 거고, 만약에 1을 집어넣는데 3분의 2가 안 나왔잖니? 그러면 얘는 이거를 명시하고 다른 걸 하러 가야 돼. 수투 시간에 했던 그거야. 됐어요? 2번식에서 하러 가. 2번식에서 n 대신에 1을 대입합니다. 1을 대입했죠. 대입해보면 A1을 구해본 거야. 3분의 2에다가 n 대신 1 집어넣으면 이제 3분의 1 0승이니까 1이잖아. 이 두 개가 어때요? 같죠? 같죠? 그러니까 아, 이거 같구나. 그러면 a의 n을 그냥 3분의 2에다가 3분의 1의 n-1승으로 나는 첫 번째 항부터 얘를 써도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어요. 됐어요? 이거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아 그래, an은 너라는 소리야. 그러면 a의 2n라고 했잖아. 지웁니다. 지워도 되죠? 지워도 되는 거예요. 지웠어요. 그럼 그냥 해도 되고 바로 해도 되고, a의 2n을 바로 구해. a의 2n도 등비수열이겠지 뭐. 여기다 n 대신에 2n 집어넣었어요. 그럼 3분의 2에다가 3분의 1에 2n-1이야. 이렇게 됐을 거야. 됐어요? 그렇잖아. 그럼 이 수열의 공비는 얼마야? n의 미수지? n의 미수일 거니까 9분의 1이 공비였을 거야. 됐죠? 그럼 첫째 항. 첫째 항은 이제 A2입니다. 첫째 항을 구해보면 n 대신에 1 집어넣는 거예요. N 대신에 1 집어넣으면 3분의 2에다가 3분의 1 곱하는 거야. 9분의 2죠. 따라서 1 빼기 공비 9분의 1분의 첫 번째 항 9분의 2가 돼서 9분의 1분의 9분의 2니까 2라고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.
4분의 1.
아?
아니에요. 8분의 9분의 8.
아, 잘못 계산했군요. 미안. 9분의 8분의 9분의 2니까 8분의 2, 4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미안. 됐어요?
Yes.
요 작업 중요합니다. 요 작업 반드시 확인합니다. 반드시 확인합니다.
이제 홍은이와 진훈이가 아이스크림을 처먹는 문제를 봅니다. 아이스크림 처먹고 설사하고 이런 문제를 봅시다. 지금 스타큐엠 학원에서는 고3이 문과가 없어요.
Yes.
왜 없냐면 내가 문과를 안 해서.
Yes.
다 이과밖에 없어요. 이과밖에 없고. 근데 지금 현재 고2 애들이 양서고반도 그렇고 뭐 다 문과 이과가 섞여 있어서 내년 3학년이 되면 제가 문이과를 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과만 할 수도 있고.
고3에 아예 고3 문과가 아예 없어요?
없어요. 이과만 했고 문과는 나가라 그랬어요.
안 받았어요?
안 받았어요.
아, 이과 문과 쫓겨났어요?
네, 있었었는데 동아고 1등급 여학생이 있는데 그 친구 보고 나가라, 미안하다, 나 이과만 할래, 그랬어요.
문과라니 부끄럽다. 마음의 상처.
아니에요. 그 친구 지금도 연락하고요. 요번 1등급 나왔어요. 3월 모의고사. 잘해요, 그 친구.
내신은 수시로 가겠네요.
그럴 수도 있죠. 그럴 수도 있고 정시로도 뚫을 수 있을걸요.
동아고 1등급은 좀 괜찮은데?
자, 봅시다.
그럼 우리도 내년에 쫓겨나는 거예요?
뭐 일단 우리 홍은이와 진훈이 얘기부터 볼까요? 17번 생각해보세요. 같이 읽어보자. 홍은이와 진훈이는 이름도 좀 이상하네. 9,000원짜리 아이스크림 한 통을 샀대. 홍은이가 먼저 아이스크림 전체 반 땅을 먹고, 사귀나 봐요 둘이. 진훈이가 남은 아이스크림의 반 땅을 먹었대. 병신 새끼. 아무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아이스크림을 먹는 과정을 한없이 반복한대요. 이게 뭔 개지랄이냐, 그죠?
여기까지는 쉬운데
먹는 양에 비례하여 아이스크림 값을 낸다면 홍은이와 진훈이는 얼마씩 내지? 이랬어요.
그 뭐지? 2분의 1씩 이렇게 해갖고 마지막 나온 값에다가 9,000원을 9,000원이랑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한번 해보시죠. 해보시죠.
빼가면 되잖아요.
점화관계를 아마 밝히셔야 될 겁니다. 홍은이와 진훈이가 먹는 점화관계를 밝히셔야 될 겁니다.
2분의 1.